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혜윤입니다. 아, 이래서 다들 차은우 씨 보고 케미 요정이라고 하나 봐요. <laughs> 저 그동안 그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네, 어떤 거예요?
<laughs> 이 사람과 가장 케미가 좋았다 했던 분이 있으실까요? 아, 참 대답이 어렵네요.
저도 어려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저희 그 <laughs> 그러면 이제 우수 연기상 월화 미니시리즈 단막 드라마 부문 남자 후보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네.
할 일이 없거든. 말 몇 마디로 때울 상황 아닌 것.
네, 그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엠비씨 연기대상 우수 연기상 월화 미니시리즈 단막 드라마 남자 수상자는 축하드립니다. 삼육오 운명을 거스르는 일 년 이준혁.
네, 축하드립니다. 이준혁 씨.
네, 후보들 모두 작품에서 엄청난 카리스마를 보여주셨는데요. 수상의 주인공 은우 씨가 발표해 주실까요? 네, 계속해서 우수 연기상 수목 미니시리즈 부문 남자 후보입니다. 이천이십 엠비씨 연기대상 우수 연기상 수목 미니시리즈 남자 수상자는 더게임 영시를 향-, 향하여 나를 사랑하는 스파이 임주환 축하합니다.
네, 임주환 씨 축하드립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우수 연기상 수목 미니시리즈 부문 여자 꼰대 인턴.
아, 저도 너무 궁금하네요. 빨리 발표해주세요.
될까요? 김슬기 씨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재욱입니다. 내가 여기서 뭐하냐? 네. 네, 일 년 만에 다시 엠비씨에 돌아와서 이 대사를 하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대본에 없던 걸 자꾸 이렇게 하시네요. <laughs> 아, 참.
감회가 어떻게 새로우세요, 한번?
어, 이번에 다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를 쓰고 진행을 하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낯설고요. 네, 좀 되게 기분이 묘합니다. 굉장히. 네, 그래서 올해는 어, 이 자리에 좋은 기운을 어떤 분이 받아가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신인상 남자 카이로스 강승윤.
와, 엄청 쟁쟁합니다. 과연 어떤 분께서 신인상의 영광을 차지하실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로운 씨가 발표해 주시겠어요?
이천이십 최고의 대스타 배우 안보현 씨는
네, 이어서 여자 후보 신인상 만나보시죠.
신인상 여자.
네, 저희가 시간을 끌면 더 긴장되실 것 같으니까 네, 얼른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엠비씨 연기대상 신인상 여자 십시일반 김혜준 축하드립니다.
네, 김혜준 씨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확하게 일 년 전 오늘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자리에서 최우수 연기상과 대상을 아주 영광스러운 상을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수상을 했을 때보다 오늘이 더 떨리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상 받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올해 이천이십 년 참 다사다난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엠비씨 드라마를 향한 시청자분들의 사랑은 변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새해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대상을 발표할 시간입니다. 아, 제가 더 떨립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엠비씨 연기대상 대상!
자, 대상 발표입니다.
네, 수상자는요?
자, 올해 수상자. 자, 누가 받게 될까요? 대상 발표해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꼰대인턴의 박해진 씨.
박해진 씨 축하드립니다.